우리는 영원한 것을 원합니다. 영원한 젊음, 영원한 건강, 영원한 관계. 하지만 시간은 흐르고 모든 것은 변해갑니다. 어제 피었던 꽃은 오늘 지고 굳건했던 바위도 세월에 깎여 모래가 됩니다. 우리는 이 당연한 변화의 흐름을 거스르려 애쓰며 사라져가는 것들을 붙들고 괴로워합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과 저항, 그것이 바로 우리 불안의 가장 깊은 뿌리일지 모릅니다. 이런 우리에게 부처님께서는 우주의 근본 법칙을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자는 평안하고 거부하는 자는 괴롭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 이것을 무상이라 합니다. 무상은 슬픈 것이 아니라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봄이 가야 여름이 오고 낡은 것이 사라져야 새로운 것이 깃들 수 있습니다. 흐르는 강물을 손으로 막으려 하지 마십시오. 변화라는 강물 위에 나 자신을 가만히 띄워 보내는 것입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기에 두려운 것이 아니라 알 수 없기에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변하기에 지금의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변하기에 지금의 불안도 언젠가는 지나갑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